이제 일어나 걸어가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믿음으로 의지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주님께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살 수 없죠. 오늘 이 환자가 예수님을 오늘 찾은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오늘도 동일합니다. 오늘 우리의 행위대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하게 지난 한 주간 살았더라도 오늘 그저 주님 앞에 그저 믿음으로 그저 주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행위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오늘 이 순간에도 넉넉한 은혜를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38년 된 병자처럼 그저 교회만 다니는 38년의 세월같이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아무런 믿음 없이 은혜 없이 소망도 기대하지 않는 채 우리가 오늘 그저 그냥 이 자비의 집에 앉아만 있는다면, 주님이 찾아와 만져주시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역사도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이 찾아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간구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내 자녀들을 만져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오늘 만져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만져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만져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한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고 그저 자기 깔았던 그적을 다시 들고 오늘 깊은 밤에 밤이 다가오는 그날 다시 자신의 집으로 그저 털레털레 돌아가는 삶의 기쁨도 얻지 못하고 영적인 기쁨을 맛보지 못하고 기도 응답을 맛보지 못하고 그저 교회에 머무는 신앙인으로 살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타성에 젖는 신앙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이 순간 누구든지 다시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오늘 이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서는 인생이 됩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달려가는 인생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목자이신 예수님을 꼭 붙잡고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